그때 월 수익률이 얼마였죠?
그때 당시 500%가 넘었었죠.
한 달에 500%?
네, 한 달에 500%, 어느 날은 500%, 거의 300%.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어마어마하게 계속해서 수익이 났어요. 저는 17년도에 분양을 받았던 송도의 아파트를 빚을 이제 3년 만에 다 갚았고, 네, 대출을 청산을 했었어요.
국내1호트레이딩코치 백타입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타 트레이딩룸에서 조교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수타입니다. 제가 사실 투자를 시작했던 것은 2010년도였어요. 제가 이제 체육학과를 나왔는데 선배께서 너 한번 펀드 해볼래? 이렇게 권유를 해줬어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먼저 이제 주식이라는 것 그리고 펀드라는 것을 시작을 하게 됐었고, 2013년도에는 제가 비트코인을 그분 덕에 또 알게 됐었어요. 당시에 그 비트코인 가격이 무려 110만 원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더리움은 탄생조차 안 했던 시기였었는데 비트코인을 제가 없는 돈에 대학생 때 무려 10개를 사놨어요. 당시에 그 국내 첫 번째 거래소였던 코빗 거래소가 런칭이 되고 그 거래소를 활용해서 이제 하나로 해가지고 우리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게 됐었어요. 이렇게 해서 총 10개를 가지고 시작을 해서, 사실 그때는 제가 뭐 트레이딩이나 이런 걸 할지 모르고 그냥 모아놓는 미래를 위한 가치 투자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7년 말 그리고 2018년쯤 해가지고 업비트라는 거래소가 딱 런칭이 되면서 어마어마하게 붐을 일으켰죠. 그때 당시에 제가 비트코인 10개를 산 지가 한참 전이었어요. 한 5년도 전이었는데 이제 그때 돼가지고 좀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렇게 있었다는 것을 잊고 있었던 찰나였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업비트 거래소를 봤더니 와, 웬걸 뭐 몇백만 원짜리 비트코인이 갑자기 1,500, 1,700, 2,000, 뭐 한 몇 달도 아니에요. 정말 그 1, 2주 사이에 무려 2,700만 원까지 찍어버리고, 당시에는 정말 돈 복사 시절이라고 했었어요.
그렇죠.
진짜 돈 복사예요. 그냥 10만 원 넣어놓고 나면은 다음날 아침 일어나면 20만 원이 돼 있고 30만 원이 돼 있고 정말 꿈 같은 나날들이었죠. 1월달 중순쯤 되고 나니까 정말 돈 복사 막 이렇게 하고 나고 이제 난 정말 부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그 거품들이 사라졌습니다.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그 비트코인이라는 게 가치가 결코 기관들에게는 매력적이지 않았나 봐요. 그 지지선이라든지 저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기관들이 물량을 받지 않았고 그냥 너무 폭락을 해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1월 말쯤 돼서 제가 벌었던 모든 돈들은 다 날렸습니다. 정말 힘들었던 시기가 시작이 됐죠. 다들 아시다시피 19년도 그리고 20년 초반까지는 가상자산계에 굉장히 빙하기였어요. 근데 이때 제가 우리 옆에 계신 백타 대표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분석가들 대부분 다가 지지선, 그리고 대각선으로 해서 추세선, 하락 추세, 상승 추세, 그리고 수평선 등등을 그려가지고 뭐 여기 터치하면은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다가 분석을 했지만 우리 대표님께서는 곡선을 사용하셨어요. 다들 아시다시피 stochastic, 세 개의 slow stochastic과 그리고 이평선을 활용해서 그때도 이미 브리핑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 저는 정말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뭐 사실 쌍바닥, 쌍봉, 이런 천장 패턴, 바닥 패턴 이런 거 전혀 모르는 시기였었는데 딱 하나 키워드, 힘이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저 거기서 완전히 훅 가버렸어요. 다른 사람들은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표님은 힘이 모여지고 있으니 준비를 하세요. 이 멘트를 주셨어요. 거기서 저는 완전히 가버렸습니다.
저를 딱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이셨나요? 그 백타 트레이딩룸이라는 거를 그 당시에는 별로 크진 않았잖아요. 백타 트레이딩룸이.
그렇죠. 네. 당시에 백타님을 만났을 때 이 곡선에서 나타나는 그 확신은 정말 저를 마음을 움직이게 만들었고 확신을 들게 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없는 돈에 끌어다가라도 이건 정말 나중에 잘 안 되더라도 좀 후회 없을 것 같아 라는 것을 느끼고 저는 바로 그냥 백타님을 좀 더 알고 싶어서 찾아가게 된 그죠. 바리바리 싸들고 갔어요. 솔직히 심정으로 오프라인도 찾아가고 싶은 마음으로다가 그렇게 찾아갔었던 거였고 백타님께서는 흔쾌히 저를 받아주셨죠. 사실 그때 당시에는 그 투자를 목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 기술을 너무 알고 싶었어요. 대부분 다 그러신 입장이 많잖아요. 내가 많이 어디서 좀 깨지고 와서 그리고 절실한 마음에는 이건 누구에게 의지하지 않고 이제는 나는 나 스스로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게 좀 뒤늦지만 그렇게 잃고 나니까 그게 생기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사실 당시에는 그 대표님께서 파동에너지 이론을 이렇게 전자책을 이렇게 출간하지는 않으셨을 때였어요. 그래서 저를 어떻게 가르치셨냐? 카카오 TV라고 혹시 지금 쓰시는 <laughs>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맞아.
네, 추억이네요. 네, 그것도.
카카오TV가 유튜브는 지연 시간 있잖아요. 이 채팅이랑 이 방송하는 사람이랑 이 대화할 수 있는 이 delay가 되게 긴데 카카오TV는 그게 거의 없었어요.
맞아요. 네. delay가 없어서
그래서 소수 진짜 몇 명만 데리고 그렇게 강의를 했었어요.
진짜 그 강의가 개인 교습 같아요. 전 정말 복 받았죠. 여기 좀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실 수도 있는데 전 정말 개인 강습식으로 퇴근하고 나면은 저녁 때 됐으면 또 이제 여건 보장을 해주셔가지고 저녁에 잠깐 들어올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봐서 들어가면은 또 거기서 이제 강의를 해주시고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화면에 8개 화면을 켜놓고 그리고 진짜 다 그렸어요. 다음 예측치 뭐 2시간부터 뭐 틱 단위까지 다 그렸어요. 다음 예상 경로에 대해서 stochastic부터 해가지고 이동평균선까지 그렸습니다. 이게 쌍바닥이든 뭐든지 간에 뭐 나올까지 앞으로 예상 경로를 다 그렸고 이러한 그 예상치대로 이동하는 흐름을 그걸 통해서 이 시장의 움직임을 알게 됐어요. 저는 사실 캔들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았죠.
이동평균선이 흐르는 대로 캔들은 따라오기 마련이니까요. 대표님께서 그 컨텐츠를 짜기 이전에 저에게 그런 가르침을 먼저 주셨던 것 같아요. 그 큰 걸 알고 나고 나니까 어떠한 그 종목이든 그 원리나 이런 것들을 다 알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파동에너지 이론의 핵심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그리고 그 기울기 곡선이라는 거, 그게 핵심인데, 그리고 시간이라는 거, 그거를 공부한 거는 기간이 얼마 정도?
네. 네. 사실 제가 머리가 막 좋고 그런 건 아닙니다. 네. 그리고 당시에는 정말 파동에너지 이론이라는 전자책도 없었고 세가지 시스템 강의도 없었고 이런 강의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저는 오로지 백타님과의 그 다이렉트로 제가 궁금한 거를 물어봐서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그 수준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파동에너지 이론을 알기까지가 저는 약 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시스템은 오히려 좀 세월 시간이 알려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은 계좌 관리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계좌 관리라는 게 결국은 우리 공부를 하거나 파동에너지를 지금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파동에너지를 익히셔서 잘 활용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다 공통으로 적용되는 상황인데, 심리적 안정감, 이거는 현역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렇죠.
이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계좌 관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내가 500만 원의 시드로, 선물 시드로 매매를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벤트처럼 2배 프로젝트를 완료했다. 그렇게 해서 $1,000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1,000 중에서 시드, one seed 500은 냅두고 나머지 500 시드는 출금을 하시거나 혹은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 쓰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뭐 다음 달에 저희 가족이 생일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열심히 트레이딩 해야죠. <laughs> 그런 것처럼요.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시드를 불려나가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출금을 하거나 내가 어떤 벌어들인 수익을 가지고 활용을 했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시드를 그 매매를 하다가 트레이딩을 하다가 잃더라도 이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특히나 트레이딩 셋업을 하고 나면은 거기에 대해서 더 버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은 봉 마감까지 기다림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출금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거 버티기가 되게 힘들어요. 분명히 세팅 너무 잘했고 정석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좌에서 내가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거 버티는 게 정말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심플하게 말하면 뒷배가 든든해야 된다.
그럼요. 이 뒤에가 <clears throat> 두껍게 있어줘야 또 이제 모든 면에서 내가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 말은 뭐냐면 결국에는 재기할 기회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재기할 기회가 있으면은 얼마든지 이 정도 뭐 손절폭 딱 잡아놓은 것까지 버틸 수 있는데, 그게 없는 상태면은 손절폭을 내가 뭐 5%를 잡아놨다고 하더라도 한 3%쯤 가면 아, 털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막 고민하기 시작하고 안절부절하고 그러면은 4%까지 갔을 때 털었는데 5% 안 가고 갑자기 딱 목표가를 달성해.
네. 그쵸.
그런 일이 자꾸 발생하면은 아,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보다.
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거는 환경 세팅이 안 된 거죠, 아직.
그렇죠. 네. 그냥 사실 말씀드리면은 500달러 시드로 선물을 시작해서 8만 달러를 만들었어요.
그때 월 수익률이
그때 당시 500%가 넘었었죠.
한 달에 500%,
네, 한 달에 500%, 어느 달은 500%, 거의 300%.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어마어마하게 계속해서 수익이 났어요.
500달러에서 8만 달러까지 한 달에 500% 수익률로 만든 기간이 그러면은 그쵸.
네. 네. 8개월 만에 만들었어요.
네.
네. 왜냐면은 그때 19년 중순쯤에 딱 힘들 때 백타님을 뵙고 그 다음에 이제 20년도 3월에 날렸으니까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
딱 얼추 한 8개월 정도 됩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정말 행복감을 누렸죠. 아, 이렇게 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겠구나. 이 백타라는 분 한 명이면은 나는 진짜 만사 오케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저는 17년도에 분양을 받았던 송도의 아파트를 빚을 이제 3년 만에 다 갚았고, 네, 큰 금액을 저는 청산을 했습니다.
아, 어.
그렇게 하고,
청산 당한 건 아니고.
그 청산이 아닙니다.
<laughs>
네, 참 마무리 잘했다 이 말이죠. 네. 그렇게 해서 뜻깊은 날을 제 가족과 함께 이제 와인 한 잔으로 마무리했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아,
지금도 백타님 덕에 계속해서 트레이딩을 진행 중에 있는데, 가상자산에 혹은 뭐 주식에만 뭐 해외 선물에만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또 이제 할 수 있는 게 액수가 더 커지면 오히려 그런 쪽보다는 저는 기준점이 1억 이상의 시드가 있다면 그거는 이제 좀 가급적이면 좀 더 큰 시장, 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예전부터. 되게 큰 시장이거든요, 해외에서도. 그러다 보니 이제 아파트를 또 이제 최근에 이제 많이 또 내려갔잖아요, 가격이. 그래서 거품이 좀 빠지고 있는 이 시기에 주택을 하나 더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제가 직원 채용을 막 해가지고 애널리스트 채용해서 교육시킬 때 그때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네.
애널리스트들을 성공을 시키면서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분명히 보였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그 애널리스트 분들 사이에서도 뚜렷한 분들이 계셨어요. 첫 번째가 이 의사 전달력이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글을 엄청 잘 쓰고 이런 것들은 둘째치고 핵심적인 것을 판단을 했던 거죠. 예를 들면은 대표님께서 많이 얘기하시는 그 이평선과 그리고 stochastic의 어떤 패턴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그 프랙탈 관점에서 어떤 과거에 있는 차트와 비교하는 것, 이런 것들이 많이 훈련이 됐었는데, 지금 애널리스트 과정에서 좀 뚜렷했던 분들은 그 과정을 정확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전달력 또한 예를 들면은 뭐 브리핑을 할 때 중요한 62평 이런 것들을 사용했었고, 뭐 42평이나 뭐 82평 뭐 이것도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정말로 중요하다 생각하는 타임 프레임, 뭐 3시간, 5시간 이런 것보다는 남들 많이 보는 타임 프레임 8시간 그리고 혹은 뭐 6시간, 4시간 많이 보잖아요. 이런 타임 프레임들을 활용을 했었고, 그리고 거래량 뚜렷하게 브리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탁탁 집어내가지고 구체적으로 썼었어요. 근데 그 구체적이 글이 길다고 하는 게 아니라 짧고 간결하고 명료했어요. 그런 분들이 유별 났었습니다. 정말. 네.
그때 제가 봤을 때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이 태도가 엄청 좋았어요.
아, 그쵸.
그게 제일 큰 공통점인 것 같아요. 태도가 일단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대로 다 따라 할 수 있는 사람, 그 정도 열의가 있는 사람, 계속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할 수 있는 사람.
네.
수타님도 사실은 뭐 고집불통이었다 뭐 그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수타님만큼 잘 따라온 사람 없었어요.
네, 그죠? 네.
시키는 대로 다 했어요.
저는 네, 네,
그렇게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한 사람들이 다 살아남아서 지금까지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변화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없는 사람들은 안 해. 시켜도 잘 안 하고 이상하게 하고 잘 못 알아듣고 집중을 못 하는 거죠.
그죠?
자, 매매로 수익을 보지 못하는 분들은 왜 수익을 못 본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은 뭐 trading setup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뭐 당연히 중요하죠. 우리 애널리스트 분들이 그거에 대해서는 정말 교육을 많이 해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그냥 계좌 관리 <laughs> 너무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고, 백타님께 거의 그냥 빠따 맞아가면서 많이 배웠어요. 출금해, 출금해, 출금해서 써, 더 써, 더 써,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이유를 이제서야 알았고, 출금을 하면서 이제 안정적인 그 매매가 이어졌어요. 네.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게 항상 수익만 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느 때는 내가 이거는 추세는 상승이야. 근데 롱에 물렸어. 그러면 버텨야 되는 그 시기가 있을 수 있어요. 내 관점이 롱이다 그러면은. 그럴 때에는 그 시드가 갈리더라도 <laughs> 내가 이전에 출금했던 게 있고 축적했던 게 있다 그러면 버틸 수 있는 그런 멘탈이 된다는 것이죠. 심리적 오류가 발생하지 않아요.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좌 관리 중요함은 정말 우리 저희 백타트레이딩룸 대표님이 항상 얘기해 주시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지 않을까. 그걸 저는 머릿속에서 한 80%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언제 출금할까?
아, 잘 배웠네요.
네. <laughs> 언제 출금할까?
<laughs>
네, 항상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앞전 두 번 인터뷰 때도 그렇고 출금에 대해서 항상 얘기가 나오죠. 여기서 분명히 힌트를 얻어가실 분들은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출금을 하는 양이라든가 아니면 타이밍이라든가 그리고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사람마다 각각 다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출금은 해야 되고, 그 자세한 내용은 세 가지 시스템에 거기에 아주 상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럼요. 그냥 뭐 그것만 보셔도 저는 그 계좌 관리에 대해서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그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은 심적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요 시드 채우는데 이 숫자가 주는 심리적 압박감, 이게 아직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거를 항상 생각을 하죠.
내가 목표한 데까지 가면은 딱 92,000달러예요. 근데 92,000달러인데 9만, 아, 이거 10만 달러까지 한번 채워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조금만 더 <laughs>
그러다가 이제 꼬꾸라져서 이제 본절치고 손절치고.
그런 거를 정말 칼같이 냉철하게 기계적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고 항상 얘기들을 하시죠. 퍼센테이지, 수익금 이거는 그렇게 보시면은 오히려 안 될 것 같아요. 네, 매매를 할 때 그냥 차트만 보고 캔들이 내가 목표를 도달했다 그러면 과감 없이 그냥 청산 버튼을 누르셔야죠. 그게 훈련이 되면은 기계적인 매매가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제가 처음에 이 백타 트레이딩룸에 이제 파동 에너지를 접근했던 계기가 곡선이었잖아요. 전 이동평균선 그리고 stochastic 이런 그 곡선의 미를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새로 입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든 게 차트뿐만 아니라 뭐 인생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이게 우리 삶이 결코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거든요. 천천히 올라가고 어느 때는 뭐 수직으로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곡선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곡선의 미를 가지시고 항상 고정관념을 벗어나고 남을 존중해 가면서 우리 지금 다 같이 카페에 서로 의견도 나누시고 하시잖아요. 그 서로 존중해 가면서 타의 의견도 이럴 수도 있구나 하는 거를 알면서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우리 살아가시면은 파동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는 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모두가 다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백타 대표님께서 만들어 주실 겁니다. <laughs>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잘 따라오세요. 네, 그거 잘 따라오면은 분명히 도움 됩니다. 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의지를 가지시고 힘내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림도 화이팅!
네, 이상 국내1호트레이딩코치 백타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